안녕하세요. 로드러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자동차 애호가들의 관심을 집중시키고 있는 이천이십육 년형 KGM 무쏘 픽업트럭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한국의 대표적인 자동차 제조사 중 하나인 케이지엠은 이번 신형 무쏘를 통해 픽업트럭 시장에서 더욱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디자인, 성능, 기술, 그리고 실용성 면에서 상당히 주목할 만한 변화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KGM 무쏘 픽업트럭은 강렬하고 대담한 외관을 자랑합니다. 전면부는 대형 그릴과 세련된 엘이디 헤드라이트로 구성되어 있으며 차량 전체적으로 근육질의 라인을 강조하여 오프로드와 온로드 모두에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차체는 더욱 단단하게 설계되었고 블랙 포인트가 들어간 알로이 휠은 강인한 분위기를 더합니다. 후면부에는 새롭게 디자인된 무쏘 로고와 함께 현대적인 감각을 살린 테일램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고급스러움과 실용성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대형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그리고 디지털 계기판이 장착되어 운전자 중심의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고급 가죽 시트와 여유로운 실내 공간은 장거리 주행에서도 쾌적함을 유지하게 해줍니다. 또한 다양한 수납 공간과 실용적인 적재함은 픽업트럭 본연의 장점을 잘 살려내고 있습니다. 성능적인 부분에서도 이천이십육 무쏘는 강력한 힘을 자랑합니다. 최신 터보 디젤 엔진과 가솔린 엔진 옵션이 제공되며 향상된 출력과 토크로 험난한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사륜구동 시스템은 물론 주행 모드 선택 기능까지 더해져 다양한 환경에서 최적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연비 효율 또한 개선되어 경제적인 운행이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안전 기능 또한 놓칠 수 없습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인 차선 유지 보조, 긴급 제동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등이 탑재되어 있으며 견고한 차체 구조와 함께 운전자와 탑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년형 KGM 무쏘 픽업트럭은 강력한 디자인, 업그레이드된 성능, 첨단 기술, 그리고 뛰어난 안전성을 모두 갖춘 매력적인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픽업트럭을 고려하고 계신다면 이번 신형 무쏘는 분명 주목할 가치가 있습니다. 오늘도 로드러쉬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소식과 리뷰를 전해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